1월 2일생이면은 53일 된 강아지인가?
새벽이 이리 와, 새벽아.
안녕하세요. 골드TV입니다.
야,
오늘은 여러분에게 저희 새벽이를 한번 소개해 드릴까 하고 제가 오늘 하얀 진돗개를 영상 준비를 했습니다.
야,
사실 이 하얀 진돗개는 저희 어느 날 새벽에 저희 집에 박스에 담겨서 들어온 아이입니다.
아이고 아파. 이겼니?
그러나 사실 처음에는 저도 깜짝 놀랐죠. 박스 안에 하얀 강아지가 들어있을 줄은 사실 몰랐거든요. 그래서
야, 새벽이, 새벽아,
제가 유튜브에 한번 올렸는데 저희 구독자이신 미쳤곰이라는 분이 새벽에 들어왔으니 이름을 새벽으로 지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제가 새벽으로 이름을 부르고 있습니다.
이리 와.
그래서 새벽이라 부르면은 제 이름으로 알고 잘 따르고 있고요. 그리고 얘가 1월 2일생이니까 오늘이 꼭 태어난 지 100일째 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또 댓글에 새벽이가 잘 크고 있느냐, 잘 자라고 있느냐, 건강하게 있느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댓글에 너무 좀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불편한 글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글들은 저희가 임의대로 삭제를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또 안 좋게 다시면은 저희가 삭제를 할 것이니까 좀 좋게 좀 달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유기견을 저희가 들어와서 저희가 잘 키우고 또 어디다가 안 버리고 이렇게 잘 키우고 있는데 왜들 그렇게 안 좋게 댓글을 다는지 사실 저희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댓글 좀 다 잘 달아주시고요. 그리고 하얀 진돗개가 굉장히 이쁘게 잘 크고 있어요. 지금도 보시다시피 잘 뛰어놀고 건강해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앞으로도 계속 저희가 키울 거고 또 멋지게 키울 겁니다. 다음에 여러분께서 또 한번 영상을 올려달라고 그러시면 또 올릴 수가 있어요. 사실 이번 영상도 댓글에 하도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셔서 제가 영상을 준비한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몇 분 동안 제가 영상을 찍어서 이렇게 올려봐 드릴 테니까 한번 잘 봐주시고요. 또 이쁘게 생각하시면은 구독하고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사실 구독은 눌러주셔도 돈은 절대로 안 들어가니까 아무런 여러분에게 손해는 가지 않을 겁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은 구독창에 불이 들어와 제가 올린 영상이 떠 있다는 것을 표시해 줄 뿐이지 여러분에게 손해는 안 갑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여러분께서 계속 댓글에 우리 새벽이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제가 얼마든지 후에 또 큰 영상을 찍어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너무 큰 걱정을 안 하셔도 되고 잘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기에도 우리 새벽이가 잘 뛰어놀고 아주 멋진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얀 백구라는 게 저도 마음에 듭니다. 사실 이렇게 진돗개가 깨끗하게 털이 되어 있는 진돗개가 흔치 않거든요. 완전 제가 보기에는 오리지널 백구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저도 100% 마음에 들어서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시기에 이 정도면 굉장히 건강하지 않아요? 아직 3개월밖에 안 된 강아지지만은 아직 이제 제 이름이 새벽이라는 것도 알고 또 아직 좀 천방지축은 천방지축이지만은 그래도 저도 마음에 들고, 사실 이거 말고도 진돗개가 또 한 마리가 있거든요. 그 진돗개가 두 마리입니다. 이제 그 두 마리 중에 그놈은 다 컸고 얘는 이제 아직 애기이기 때문에 너무 이쁘지 않아요 지금. 그래서 제가 끝까지 한번 키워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얘가 여자 같으면은 나중에 좀 새끼를 낳아서 이제 분양을 해드리면 좋은데, 사실 남자아이이기 때문에 새끼 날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하얀 강아지가 이쁘지 않아요. 근데 대신 진돗개는 좀 크기 때문에 우란에서는 키우지만은 거실이나 방에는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제가 진돗개 특성을 여러분께서도 아시죠? 진돗개는 다른 종 개한테는 지고는 못 사는 개입니다. 그래서 그런 특성도 있기 때문에 사실 키우면서 조심은 많이 해야 돼요. 옆집에 닭이라든가 또 일반 작은 애완견들 보면은 얘는 무조건 가서 무는 습성이 있어요. 진돗개는. 같은 종끼리는 꼭 가서 한 번씩 시비를 겁니다. 진돗개 그 특성상. 그래서 진돗개가 고집도 있고 또 힘도 있고 또 여러모로 하여튼 토종 진돗개 아닙니까? 100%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제 마음에 100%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저도 끝까지 키울 생각이니까 이 유기견이 좀 안쓰럽다 생각하시더라도 그냥 아, 이쁘게 크고 있구나 이렇게만 봐주시고, 절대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댓글에 안 좋은 글을 좀 달아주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키우고 있지만 또 여러분에게 영상을 올려드리니까 아마 틀림없이 또 좋지 않게 다는 분이 있겠죠. 그래도 저는 꿋꿋하게 제가 키울 겁니다. 아무리 안 좋게 다는 글이 있다 그래도 저는 끝까지 키울 거니까 그렇게 다시는 분들 앞으로는 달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가, 들어가. 이거 갖다 버려.
끝까지 저희 방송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방송 가지고 여러분에게 인사드릴 것을 약속드리고요. 좋은 시간 되시고 멋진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저희 새벽이가 여러분에게 관심 가져주셔서 고맙습니다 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나 걱정이 먼저 앞섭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일단 왔으니 집에서 며칠 키워봐야죠. 키워보고 좋은 사람 있으면은 돈.